Alright, 반복된
안녕하세요. 씨위드 문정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방탄이 여자라면 제 두 번째 탄을 들고 왔는데요. 윤기씨 메이크업을 도전을 해볼까 해요. 슈가씨의 사진들을 이렇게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사진 여기 막 나오죠? 비교를 해보니까 대부분 눈 끝부분에 조금 강조를 해서 세미 브라운 메이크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윤기씨 사진을 이제 주신 사진을 보니까 역시나 피부는 약간 물광, 약간 모찌모찌 하더라고요.
모찌 모찌.
아니면 좀 무쌍이신 분. 그리고 약간 내가 이제 뭐 어디 놀러 가거나 hot place를 가는데 사진빨을 잘 받고 싶다 이럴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데 사진을 좋지 좋지. 네, 준비되었습니다.
네. 우선 이건 달바 미스트예요. 세럼 미스트인데 약간 물광 피부를 위한 굉장히 촉촉해요. 이번에 비비가 새로 나왔어요.
오, 퍼펙트 커버 비비크림 RX 23호입니다.
그래서 네, 약간 어두운 컬러. 자연스러운 윤곽 표현을 해준다고 좀 외곽 위주로.
저번에 조아 선생님이 말씀해주셨던 없으면 면봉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스파츌라나
그리고 쿠션은 요거 라곰을 사용해볼 거예요.
라곰 쿠션.
라곰의 CF 쿠션이에요. 약간 핑크빛이 도는 밝은 컬러예요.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려줄게요. 약간 유분기를 잡아줄 때는 좀 잡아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글립스의 오일 컷 파우더 팩트예요. 약간 유분기를 잡아주는 파우더 팩트거든요. 약간 윤광이 남아있어야 되니까 브러쉬로 그냥 살짝살짝 톡톡톡톡. 약간 이제 뭐 눈썹이랑 이런 데 들어가야 되는 부분 있죠? 메이크업에. 윤곽을 잡아줄 거예요. 유명한 삐아.
야.
이렇게 약간 붉은기가 도는 거, 그다음 붉은기가 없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요거는 좀 외곽, 요거는 조금 얼굴 중앙으로 윤곽을 잡아줄게요.
네.
먼저 조금 붉은기가 도는 걸로 아몬드 컬러.
너무 쭉 그어버리면 코가 좀 길어 보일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나이가 좀 들어 보일 수 있어요.
안 되지.
그리고 남은 걸로 이제 눈두덩이 한번 쓸어줄게요. 강색. 그리고 오늘 이렇게 두 가지로 끝내볼 거예요.
오.
약간 보면은 펄감이 없는 걸로 조금 연출을 할 거예요.
네.
이 컬러로 표현을 해볼게요.
네.
모양을 만들어준다기보다는 본인 눈썹 모양 그냥 빈 곳을 좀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선생님, 제 머리는 검은색인데 눈썹을 브라운으로 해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헤어 컬러에 눈썹 컬러를 맞춘다고 하는데 블랙 같은 경우에는 블랙으로 맞춰버리면 너무 약간 짱구 눈썹처럼 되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약간 내추럴한 브라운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헤어 뭔가 밝으면은 또 조금 더 밝은 브라운으로 맞춰주면 좀 더 이쁘겠죠?
안으로.
요 컬러.
낙타.
그 다음에 살짝 끝에는 요거 진한 거 살짝 아주 조금만 섞어. 한 방울.
조금만. 한 방울. 그래서 그리는 건 중간부터 그리기 시작하나요?
약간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서 시작해서 남은 걸로 앞으로 나와서 점점 앞은 점점 자연스러워지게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진한 컬러 살짝 섞어서 끝에부터.
끌고 오는. 자리를 잡아주는군요.
끝에가 좀 가장 진해지면 좋으니까 이렇게 또 앞으로 끌고 오는 거죠. 같은 카멜로 기본 음영을 줄게요.
오.
쉽죠?
쉽죠?
쉽죠? 문정님 같은 경우에는 눈이 크기도 하고 쌍꺼풀도 있는 편이라서 범위를 너무 넓진 않게 할게요. 무쌍이신 분들은 눈을 떴을 때 이 정도 살짝 보이는 정도까지 올라오면 돼요.
살짝 보이는 정도로.
그리고 이제 미샤에서 요 중간 정도 브라운으로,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쌍꺼풀 라인 정도? 그리고 전에 썼던 브러쉬로 새로 묻히지 않고요.
그라데이션 주나요?
그리고 윤기씨 보니까 언더도 조금 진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제일 진한 브라운 있죠?
네.
자, 정면을 보고 있을게요. 라인을 그릴 때 정면을 보고 그리면 제일 좋긴 하거든요. 왜냐면 감았을 때 예쁘게 그려놔도 뜨면은 이 라인이 달라지니까 될 수 있으면 뜨고 하시는 게 좋긴 한데 이게 어렵긴 해요. 뜬 상태로 그린다는 게.
네.
언더도 조금 진하게 들어가더라고요. 위로 보세요. 삼각존을 진해졌죠?
오. 언더가 아주 빡세게 들어갔어요, 선생님.
네. 윤기씨 보니까 좀 빡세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요거 카멜 했던 컬러로 한번 더 살짝 번져서 내려왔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펼쳐주.
오, 아까의 그 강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스무스된 느낌으로.
부드러워졌죠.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라인은 그냥 아이라인도 이렇게만 그냥 끝낼 거야.
오호.
근데 이제 무쌍이신 분들은 앞에도 다 채워주시고, 근데 쌍꺼풀 좀 진하신 분들은 그냥 끝에만 그냥 포인트로, 섀도우로만 들어가는 거죠.
포인트로. 섀도우로만.
마스카라는 빠질 수 없어요, 여러분.
<laughs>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속눈썹은 생명입니다. 요거는 제가 애정하는 릴리바이레드 마스카라예요. 안 번져요.
오.
아래 보세요. 했을 때 되게 뭉치지 않고 되게 잘 발린다고 해야 되나? 네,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도 조금 더 선명하고 또렷하게 좀 더 포인트 있게 하고 싶다 하시면 앞에까지 라인을 다 그려줘도 좋아요. 그리고 저는 불고데를 살짝 해줄게요. 아래.
물고대기를 해주면 좋은가요, 선생님?
조금 더 유지력이 이 속눈썹 컬링 해놓은 거에 유지력이 좀 더 높아지죠. 우리 헤어 머리 고데기 하면 컬이 조금 더 오래
눈이 지금 눈, 나 여기 눈이야! 약간 이런 느낌?
워낙 커서요. <laughs> 그다음에 요거 약간 쉬머한 타입의 섀도우거든요. 약간 요거 블러셔예요, 블러셔. 요걸로 블러셔 살짝만 들어갈게요. 그냥 혈색만 준다는 느낌으로. 약간 외곽 우리 쉐딩 넣은 라인 있죠?
라인에만. 네.
그거랑 그냥 자연스럽게 연결돼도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살짝 위 라인으로 오면은 얼굴이 조금 더 짧아 보여서 조금 더 동안해 보여요.
위로.
윤기 씨가 약간 애기애기 하잖아요.
애기. 둠칫. 그럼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볼 쪽으로.
예쁘죠? 입술은요, 제가 힌스를 준비했어요. In the Moment라는 컬러인데 얘가 약간 윤기 씨의 입술 컬러와 비슷하더라고요. 딱 윤기 씨가 완전 글로시하진 않은데 약간 촉촉한 느낌이더라고요.
<laughs> 약간
그게 요 힌스 요 느낌하고 딱 맞아요. 그 이제 유분기가 원래 조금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두시면 되고, 약간 건성이신 분들은 요거 한 번 더 미스트로 마무리 해주시면 윤기님의 그 이렇게 촉촉한 딱 요 느낌이더라고요, 피부.
달방. 촉촉하고 공연을 했을 때 살짝 느껴졌던 그 느낌.
딱 요 느낌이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윤기 씨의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사진 찍으러 가시거나 hot place를 가시거나 방탄 투어를 가실 때 이 메이크업을 하면 사진이 조금 더 또렷하고 예쁘게 나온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는 윤기 옷으로 한번 갈아입어보도록 할게요.